먼저 이사의 주주에 대한 충실의무 도입에 따라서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느냐, 이사들의 의사결정 과정이 어찌 해야 되느냐, 이런 질문들이 많았는데요. 일단은 주요 의사결정의 실체적, 절차적 정당성을 확보해야 되겠고, 이사회 의사결정 프로세스 및 내부 통제 시스템 점검 및 개선, 이사회 및 주주총회 운영 절차의 충실성 확보 등의 대책이 마련되어야 될 것인데요. 그럼 어떻게 실제적으로 현실에서 반영을 해야 되는지 생각을 해보면, 대주주의 영향력에서 자유로운 이사회 내 특별위원회를 설치하거나 소수주주 간의 다수결 등의 도입을 하는 것을 고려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특별위원회란 독립적이고 이해관계 없는 이사 등으로 구성된 위원회로서 특정 거래에 관한 이해충돌 가능성을 검토하는 특별위원회고요. 소수주주의 다수결이라는 말은 특정 거래에 이해관계가 있는 지배주주를 제외하고 소수주주들 간의 승인으로서 거래의 정당성을 확보하자라는 것입니다. 이런 두 가지 제도를 회사에서 중요한 의사결정 시에는 도입을 해서 이런 과정을 거치고, 또 주주의 이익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거나 예상되는 상황에서는 외부 전문가의 자문을 받아서 충실의무에 위반되지 않는다라는 그런 법적인 자문을 얻는 것이 좋겠죠. 그리고 내부적으로 이사 교육 프로그램, 주주 친화적 정책의 수립 및 적극적 아이알 활동을 통해서 주주와의 소통을 강화해서 친밀도를 높여놓는 것이 안전하겠죠. 그러니까 이런 방법들을 생각을 하셔서 나중에 뭐 소송이나 분쟁에 휘말릴 때 방어를 하실 수 있겠습니다.